싸이닉솔루션은 이미 앞에서, 자, 이걸 좀 크게 확대를 해서 볼게요. 이미 상장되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칠천칠백육십 원, 칠천칠백육십 원 여기서 타점 드렸고, 체결과 함께 육십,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의 폭등 수익이 나온 종목이에요. 그리고 흘러내리고 있는데 중간에 드린 일만 원, 일만 원, 일만 원, 일만 원, 일만 원, 예, 중간 타점 기준으로 보세요. 오늘 정확하게 오 퍼센트 보너스 수익 나왔습니다. 팩트죠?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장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칠월도 내일 하루 남겨둔 상황이고, 이제 팔월 초가 어느 정도 지나가면 이 지긋지긋한 폭염도 어느 정도는 수그러들 예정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힘들고 괴로워도 조금만 참아주시고, 폭염에 생수보다는 이온 음료를 자주 드시는 게 건강에 더 좋다고 하니까 잘 챙겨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 부분에 제가 싸이닉솔루션 어제 일만 원 타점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중간 싸이닉솔루션이 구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중간에 드렸던 일만 원 타점 어제 수익이 나왔죠. 근데 오늘도 역시 동일 타점에서 수익이 나왔던 부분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고요. 지금 띄워놓은 창은 차본박프로 저의 유튜브 채널 간판인데, 보시게 되면 삼 주 전에, 약 한 달 전에 주식 폭등장 이십 년 만의 기회이다. 이때부터 제가 부동산 하면 망한다 주식하세요. 그리고 뭐 싸이닉솔루션이라든가 유엔아이, 유엔에이아이 하한가 빠지고 이런 부분들 속지 마라. 이때부터 싸이닉솔루션 구십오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유엔에이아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린 부분이고, 그 이후에도 지금 뭐 많습니다. 삼성전자 제대로 터졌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오늘 역시 삼성전자 폭등을 하고 있죠. 잠시 후에 대응 전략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일단 저를 처음 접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장중에, 아, 죄송해요. 영상 도중에는 깜빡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구독 버튼부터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신다면 어, 내일부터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첫 번째 내용은 코스피 종합 차트. 어제 제가 여기 상단에서 박스를 치고 있고 고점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다. 오늘 신고가 갱신이에요. 삼천이백육십구, 삼천이백육십구 신고가 갱신이죠. 그쵸 여러분들? 자, 현재, 어, 삼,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십 포인트대 정도 이탈이 없이 움직임을 보여줘야 추가적으로 위로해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지금 중요한 거는 뭐다? 팔월 일일까지 미국과 관세, 트럼프 관세 협의를 해야 돼요. 만약 협의가 안 되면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십오 퍼센트는 이미 확정이죠. 확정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일 퍼센트라도 빠지든 이 퍼센트라도 빠지든 긍정적인 이런 시그널이 하나라도 나오면 일단 시장은 추가적으로 발작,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재료는 전부 나와 있죠. 최대 악재도 이미 나와 있어요. 다 공개된 내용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코스닥은 팔백 반점.
어, 이 주포 새끼들이 맨날 지옥 보내기 전에, 지옥이란 조정이죠. 급락 폭락하기 전에 우리한테 신나게 팔백 반점에서 어, 짜장면도 먹이고 탕수육도 먹이고 신나게 배부르게 먹여놓고 약간 얼빵하게 좀 멍 때리고 있을 때 고아원을 보내버려요. 그쵸 여러분들? 최근에도 고아원을 가니마니 팔백 반점에 왔다가 어제 반등을 했습니다. 오늘 근처에서 지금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코스닥은 종가 기준 팔백삼 포인트, 보합선 음봉에서 마감이 되었죠. 내일 다시 반등을 가는 그림이 좋고 팔백 포인트는 단기적으로 지켜줘야, 지켜줘야 여기 앞전의 고점을 향해서 갈 수가 있다. 지금 며칠째 설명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싸이닉솔루션이고 영상 시작 부분에 잘 보세요. 시작 부분에 제가 딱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해서 주가가 이제 고점 구십오 퍼센트 수익을 찍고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에 중간에 드린 세종대왕 일만 원 타점, 일만 원 타점에서 반등이 나와서 오 퍼센트 보너스 수익이 나왔다. 그리고 마지막에 일만 원, 일만 원, 일만 원을 또 와리가리 지켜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근데 야, 오늘 시작과 동시에 날아갔습니다. 자, 보이시죠? 일만 원 타점 기준 또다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왔어요. 이건 팩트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중간에, 중간에 또다시, 또다시 일만 원, 일만 원, 일만 원 타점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잘한 건 잘했다. 셀프 칭찬도 하고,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싸이닉솔루션 일만 원이라는 이 금액, 뭔가 뒤에 우수리도 없이 깔끔하게 세종대왕이잖아요. 진짜 오늘 수익 아침에 바로 나왔고 장중에도 타점 수시로 나와서 추가적으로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그리고 싸이닉솔루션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미 앞에서 칠천칠백육십 원 기존 타점 드렸고 오르고 있는 상황에 여러분들 신규로 사실 수 있게 또 일만 원 타점을 드렸고 그렇게 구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온 다음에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고 중간에 드린 일만 원 타점에서 오 퍼센트 수익이 두 번, 즉 합산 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팩트죠? 그렇죠 여러분들. 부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라인은 동일해요. 일만 원대가 이탈이 없다면 위로 추가적으로 가는지 여부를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다음 종목은 어제 한텍이라는 종목 제가 어떤 식으로 언급을 해드렸는지 일부 영상, 어제 영상 일부 보시고 바로 대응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넥스트에서, 넥스트 거래에서 한텍이가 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수익을 챙겨드렸는지 오 분봉으로 해서 볼게요. 어, 삼만 구천이백 원 이하가 매수 타점 가능하다. 그리고 종목은 여기 화살표 나간 시점. 그러면 삼만 구천이백 원 밑으로 여기가 다 매수 타점이잖아요. 보세요. 그쵸? 그리고 오늘 넥스트 거래에서 슈팅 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 중요한 건 오늘 아침에 정규장에서도 또다시 타점이 나왔어요.
팩트체크죠? 그리고 오 퍼센트 보너스 나왔습니다. 그 마지막도 야, 기가 막히죠? 삼만 구천이백 원 지켜주는 센스. 이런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의 하단 댓글창을 누르시면 차본박프로 채널 공식 텔레그램 방에 링크가 있으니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난 정말 주식에 간절하다. 주식 차트 제대로 이렇게 배워서 타점대로 매일같이 재밌게 수익을 챙기고 싶다. 정말 제대로 해보고 싶다. 지금 백 세 시대, 그리고 로봇 에이아이가 대체, 인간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퇴직도 빨라지고, 그리고 고물가 시대죠. 물가가 따블이에요. 근데 월급 빼고 다 올라갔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은행 금리 이자 안 나와요. 일 년에 이 퍼센트도 안 줍니다. 아니 진짜 살기 힘든 이 세상에 주식만큼 가성비 좋은 투자가 어딨어요. 오늘, 오늘만 지금 한택이 이 한 종목으로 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일 년에, 일 년에, 일 년에 이 퍼센트가 예금 이자죠. 은행 이자. 근데 제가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대충 칠 년치 이자를 벌어들인 거잖아요. 이건 팩트잖아요. 이런 경제학 개념 자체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야 뭐가 대단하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한택이는 지금 삼만 구천이백 원 근접하기 때문에 잘 지켜주면 위로 더 가는지 여부 봐주시면 되고, 자, 자, 한택이라는 종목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충분히 지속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도 역시 아침에도 언급을 해드렸고, 오늘도 수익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지겨워요. 삼만 구천이백 원 자다가도 기억이 날 법한 그런 금액인데, 제가 텔레그램에 종목을 처음 드린 시점이 여기 지금 띄워놓은 화면은 한택 오 분봉이에요. 오 분봉이고 텔레그램에 삼만 구천이백 원 이하가 매수 타점이다. 삼만 구천이백 원 이하면 삼만 구천이백 원 이 가로 형광색 라인 밑으로 해서 여기가 전부 매수 타점이다. 쉽죠? 심플하죠? 이거는 시작 부분의 영상, 어제 영상과 동일한 멘트이고, 바로 수익이 나와서 넥스트 거래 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어, 아침에 넥스트에서 십 퍼센트 먹고 또 냅다 사가지고 오 퍼센트 보너스 나왔고요. 그리고 또 막판에 또 삼만 구천이백 원 냅다 사가지고 또 넥스트 이 퍼센트 보너스 나왔고, 그리고 오늘도 보세요. 잘 보세요. 오늘도, 오늘도 수익 타점 수익 삼 퍼센트 보너스 나왔습니다. 이건 뭐 부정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종가는 삼만 구천이백 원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죠. 못 팔았어도 종가 기준 수익권이에요. 그리고 오늘 중간중간 수익 매수 타점 지속적으로 나온 거 팩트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이것도 셀프 칭찬. 잘했습니다. 박프로 잘했어요. 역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는 채널 분명합니다. 그리고 늘 팩트, 제가 했던 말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드리고 이렇게 수익 난 거 검증 작업까지 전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굳이 부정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 진짜 수익이 나는구나. 더 디테일하게 도움받고 싶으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 더더욱 더 정말 간절하게 진실되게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 후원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어, 이제 세 번째 종목은 덕산 하이메탈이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 오늘 상한가 갔죠? 그쵸 여러분들? 상한가를 갔는데 어, 잘 보세요. 지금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오늘이죠. 오늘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에 제가 덕산 하이메탈 눌리면 보자. 오후 열두 시 오십 분 덕산 하이메탈 눌리면 보자. 그리고 다음 멘트, 어, 어느 정도 눌려서 매수 타점 나오고 제가 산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슈팅이 나왔는데 다음 종목 뭐 할까요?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렸더니 파셨냐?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팔았냐는 멘트가 나왔고 아니다. 한 개도 판 게 없다. 플리토도 덕산이도 가든지 말든지 언젠간 간다. 오후 한 시 사십 분. 크게 움직인 게 없기 때문에 팔지 않았다. 이런 멘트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차트 복귀까지 전부 해드렸고, 자, 그러면, 그러면 덕산 하이메탈이, 하이메탈이 실질적으로 흐름을 어떤 식으로 보였는지 제가 처음에 이제 언급해드렸던 부분 덕산 하이메탈이죠. 오 분봉이고 언급해드렸던 부분 검정색 화살표로 늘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고 중급방에 눌리면 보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공유를 해드렸죠. 그 다음에 약간의 이렇게 눌림에 매수 타점이 나오고 살짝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질문이 나왔죠. 팔았냐? 근데 나는 판 게 없다. 뭐 한 게 있어야 팔죠. 멘트가 나간 거고 그 다음에 추가 횡보 나오다가 슈팅이 나왔습니다. 박프로 타점 기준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오백 박아서 이십삼 퍼센트면 백만 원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예수금이 많아야 일억 있고 뭐 그래야 하루에 백만 원, 천만 원씩 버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오백만 원만 있어도 하루에 백만 원 이렇게 법니다. 이건 제가 방에서 다 확인을 시켜드렸던 부분이고 충분히 날라갔죠. 그쵸 여러분들? 자, 덕산하이메탈이 왜 갔을까? 왜 갔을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 이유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추정이에요. 반도체 패키징용 micro solder ball 세계 일 위 기업으로 인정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 엔비디아 등 주요 고객과의 연계성도 부각되고 있고, 또한 에이아이 및 모바일용 고신뢰 페이스트 등 고부가, 이제 고부가가치 신제품 개발도 진전 중으로 향후 하반기부터 매출 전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삼성전자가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가 조금이라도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고, 덕산하이메탈 이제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 일 퍼센트라도 추가 상승이 나오면 추가 상, 추가 수익권이죠. 참고해 주시고, 추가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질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정할게요. 질문이 아니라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최근에 엄청나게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왜 가고 있을까? 폭등 이유. 간단하게 테슬라와 공급 계약 이십이 점 팔조 원 규모 팔 년간 첨단 에이아이 칩 공급 공시죠. 그 다음에 이 분기 실적 매출은 칠십사조, 영업이익은 사 점 육조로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오십오 점 칠구 퍼센트 감소했어요. 이거는 악재죠. 반도체, 뭐 에이치비엠 반도체, 엔비디아의 납품을 못하고 뭐 하이닉스에 밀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감소한 건데 추후 하반기는 어느 정도 상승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주가 부양을 위한 자사주 삼 점 구조 원 추가 매입 발표 호재죠. 그 다음에 이재용 회장이 워싱턴 출장 팔월 일일 예정된 트럼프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더 낮추기 위한 합의, 합의를 하기 위해서 지원군으로 간 거고, 어, 마지막은 코스피 지수를 지금 코스피 지수가 이제 고점 갱신인데 삼성전자가 거의 전체적으로 올리고 있다. 그 정도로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삼성전자 대응 전략 볼게요. 어, 차트가 지저분해요. 일단 이 검정색 화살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 찍어드린 날짜를 하나하나 매일같이 표시해드린 거고, 가로 형광색 라인 이게 전국민 타점, 여러분들한테 작년부터, 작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영상을 시작해서 오만 이천 원 기존 맨 하단 타점 기준 사십일 퍼센트 지금 수익이고, 여기서 박스권으로 수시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두를 수, 죄송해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수두룩하게 나왔고, 맨 하단 오만 이천 원은 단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어요. 홀딩을 하면서 최근에 강하게 슈팅이 나왔고 목표가 다 드렸고 사십일 퍼센트 현재 수익권입니다. 자, 추가 대응 전략 드릴게요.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자리에서는 칠만 천 원, 칠만 천 원대 이탈이 없이 움직임을 보여야, 보여야 그 다음 라인 뭐 칠만 삼천 원, 칠만 사천 원, 칠만 오천 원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장중에 수급이고, 수급이고 제가 외국인이 들어오면 삼성전자 폭등한다. 근데 기관까지 플러스해서 외인과 기관이 쌍매수를 하게 되면은 진짜 날아간다. 그래서 오늘 이 점 팔삼 퍼센트 폭등한 거예요. 팩트죠? 그럼 언제부터 팔면 된다? 이 외국인이 이렇게 개인처럼 시퍼렇게 장중에 순매도로 전환이 되면 그때부터 외인 따라서 우리도 분할로 수익을 챙기면 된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팔만 원대까지는 별다른 큰 이슈 없이 슬금슬금 올라와서 안착을 해놓고, 여기에서 뭐 횡보를 하든 뭐라든 이런 걸 떠나서 그 다음에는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반도체 성능 테스트 통과하고 뭐 납품 공시, 그리고 플러스 뭐 부가적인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뒷받침된다면 십만 전자 충분히 가능하다. 잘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이에요. 한화오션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대응 전략 알려드렸고, 최근 타점, 최근 타점 칠만 사천구백 원 기준 삼십오 퍼센트 폭등 수익 나왔고, 제가 기존에 작년에 드린 타점 기준은 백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국민 타점대로 주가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어제 드린 라인 구만 오천육백 원대 이탈이 없다면 홀딩 유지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 어제 고점 한번 때렸어요. 여전히 라인 동일하죠. 구만 오천육백 원대 이탈 없으면 홀딩 유지 가능하고 신고가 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수급은 나쁘지 않습니다. 외인 지속적인 매수 중이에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종목은 한국전력이에요. 한국전력도 뭐 말해 뭐합니까? 앞전에 영상들 보면 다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미리 다 드렸고 오월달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 최근 타점, 최근 타점 얼마죠? 삼만 육천오백 원 기준 십이 퍼센트 신규 보너스 나왔고 어제 제가 드린 라인 기억나시죠? 삼만 팔천사백 원대 이탈 없으면 홀딩 가능하다. 오늘 여기 딱 찍고 반등했어요. 팩트잖아요. 딱 찍고 반등했어. 그럼 내일 돌려서 가는지 여부. 돌려서 가면 홀딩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깨지면 뭐라 그랬죠? 다시 이게 박스권이 된다. 너무 심플하죠? 그리고 수급. 한국전력은 수급이 깡패다. 외인이 찔끔찔끔 나가는 것도 있지만 지금 지속적으로 순매수, 기관도 마찬가지. 이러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 주신다면 이렇게 충분히 큰 수익을 챙길 수 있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사고 팔 수 있는 금액 대응 전략을 드리기 때문에 어, 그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고 이 금액만 적어놓고 그대로 한 주라도 사보신다면 아, 진짜 수익이 나는구나 느껴보실 수 있다는 부분 명심해 주시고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